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에벤에셀이라는 제목입니다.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중에 하나는 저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하루를 열심히 낮을 살고 나면 밤을 주셨다는 거죠. 밤에는 뭐 하죠? 예, 아우, 너무 잘 알아요. 밤에는 자요. 만약에 이십사 시간이 벌건 대낮이면 어떡할까요? 언제 자야 되고 언제 일해야 되고 아마 혼동스러워서 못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루의 마디를 꼭 이렇게 짓듯이 하루가 시작되면 밤이 와서 캄캄해지고 또 캄캄했다가 다시 새벽에 해가 다시 뜨면서 하루가 다시 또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고 끝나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일주일이라는 것도 그렇지 않아요? 한 주간도, 한 주간도 시작하고 한 주간이 또 끝나고 또 새로운 한 주가 되고, 한 달도 마찬가지죠. 또 한 달이 시작하고 첫날이 시작하면 어느새 말일이 됐어요. 또 일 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일 년도 이렇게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첫날을 딱 시작하는데 어느덧 십이월 삼십일일이 돼서 마지막 날이 딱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하나 이렇게 마디가 이렇게 탁탁 젖으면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내가 새롭게 좀 잘해봐야겠다. 내가 엉터리로 살았는데 이제는 새롭게 한번 이천이십 년도에는 새롭게 한번 잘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수십 년을 지나왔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생각, 드려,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그 반복되는 그 사이클, 반복되는 그 시간, 반복되는 그 다시 돌아오는 이 새로운 시간 앞에 우리는 계속 무단히 계속 서고 있어요. 저도 이제 송구영신 예배를 제가 이제 처음 예수 믿기 시작해서부터 지금 한 서른두 번째 제가 이제 송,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서른두 번째 제가 이, 어, 하나님 앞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과연 나는 정말 다른 모습으로 오늘 서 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제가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분명히 이 에벤에셀이 사무엘상에는 두 번 이렇게 나와요.
한 번은 사 장에 나오고요. 한 번은 이렇게 칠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에벤에셀이 나오는 시간적 흐름은 그 몇 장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여 년의 시간이 흐르는 시간이 진행이 돼요. 그런데 분위기는 첫 번째 에벤에셀과 두 번째 에벤에셀이 너무나 다른 느낌이라는 거죠. 너무 다른 느낌. 그래서 저는 이 사이클에, 사이클이 우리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에 작년의 송구영신예배와 지금의, 에, 오늘의 송구영신예배에 우리의 마음은 어떤지를 한번 이 에벤에셀이라는 것을 통해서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 장에 가서 보게 되면 이 에벤에셀이라는 말이 이런 의미로 등장을 해요. 패배의 상징. 자, 첫 번째 에벤에셀은 뭐라고요? 패배의 상징. 졌다 이거예요. 졌다의 상징, 졌다. 진다. 여기에서는 이 나오는, 어, 주인공들은 누구냐면 엘리 제사장이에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있죠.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어요. 이때에 아주 그 타락의 말기, 항상 시대의 말기에 오면 가장 타락이 극심했던 시대죠. 지금 사사시대의 가장 말기에 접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예요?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어떤 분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 대표적인 케이스가 누구냐면 엘리 제사장. 아니 뭐 대제사장이 이 정도면 뭐, 뭐 다른 사람들은 볼 것도 없지 않겠어요? 대제사장의 자녀들이 말이죠. 하나님 앞에 예배도 안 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려질 제물을 다 갈취하는 악한 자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 둘이, 이 둘이 그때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그래서 전쟁을 하러 이 두 아들이 나갑니다. 전쟁을 하며 나갔, 나갔을 때에 뭘 가지고 나가죠? 법궤를 들고 나갔어요. 믿음은 없어도 법궤가 있으면 하나님이 계신 줄은 아나 보죠. 하나님을 믿지도 않아 놓고서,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갈취해 놓고서, 하나님 앞엔 제사를 행하, 행함도 제대로 행하지 않으면서 전쟁이 났다고 해서 법궤를 들고 나갔어요. 그 법궤가 무슨 법궤겠어요? 그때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어떤 응답을 주셨겠습니까? 아무것도 응답하시지 않으셨어요. 심지어는 그 법궤마저도 빼앗겼어요. 그리고 그들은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죽었다는 소식을 전달했을 때 아버지 엘리 제사장은 뒤로 넘어져서 죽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 사람 삼만이 죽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비느하스의 아내도 그 비보를 듣고 깜짝 놀라서 출산하면서 죽었어요. 그리고 낳은 아기가 이가봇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음, 그 장소가 어디냐면 에벤에셀이었어요. 그 장소가 완전히 패배의 자리, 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자리, 어? 하나님께서 도움을 전혀 주시지 않는 자리, 하나님이 전혀 응답이 없던 자리, 그게 바로 첫 번째 에벤에셀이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법궤를 빼앗겨서 법궤가 어, 블레셋으로 갔죠. 그래서 그 거기 그 그것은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설명하지 않겠어요. 어쨌든 이것이 다시 어, 기럇 여아림 아비아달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게 이제 칠 장 일 절입니다. 그래서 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몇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십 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이 임재하지 못하는 경험을 했어요. 이 여기서 사모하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의미예요. 이 사모하다. 실제로 이 사모하다는 말은 신음하다 이런 뜻이에요. 신음하다. 왜 신음했겠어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고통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이 없는 고통 속에서 신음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깊은 사모함이 그들에게 생겼습니다. 자, 전혀 다른 분위기를 시작을 하죠. 하나님을 사모, 이 이십 년이라는 시간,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 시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시간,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이들의 마음 속에는 점점 하나님에 대한 마음으로 마음이 무르익어가고 있었어요. 그때에 누가 있었을까요? 이십 년 전에 사무엘은 아주 어린아이였어요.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어서 제사장으로 세울 것이고 사사로 세울 것이지만 아직까지 사역을 감당할 만한 나이가 되지 않았었어요. 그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사무엘이 자라나서 무엇인가 할 수 있을 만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삼 절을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누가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온 족속에 말하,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자, 전심으로 뭐 하라고요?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여호와께 돌아가려거든. 지금 여호와께로 돌아가지 못한 상황으로 있었어요. 근데 여호와께로 돌아가려거든 뭘 하라고요? 이방신과 아스타롯 신을 버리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 절을 보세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을 섬기니라. 여러분, 이게 지금 사무엘이라고 하는 영적인 리더자가 있었어요. 맨 처음에 에벤에셀에는 엘리라고 하는 그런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그러한 리더자가 있었다면, 두 번째 에벤에셀에 사무엘이라고 하는 리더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전달해 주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됐어요? 거기에 대하여 기꺼이 반응해 줬어요. 어떻게? 이방신과 아스타롯 신을 버리라! 여러분, 이것은 정말 버리기 어려운 일이에요. 버리기 어려운 것을 버리라고 요, 요구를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머릿속에 깊이 박혀있는 지금 사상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늘의 비를 누가 내립니까? 이렇게 물으면 누가 내린다 그럴까요? 하나님이요? 아니요. 바알신이요. 풍요를 누가 가져옵니까? 아스타롯이요. 이들의 마음속에, 이들의 생각 속에 자리 잡혀 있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려면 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붙들고 있어야 된다라는 사회적 관념이 그들을 꽉 붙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내놓는다는 것은 매우 불가능할 만큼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단숨에 버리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들의 마음에 말이죠. 이들의 마음이 마음을 바꿨어요. 여러분, 마음이 뭐죠? 마음이? 제가 마음을 몇 번을 얘기했는데 한 열 번은 얘기한 것 같아요. 마음이 뭐죠?
한 사람이라도 아는 분이 있으면 좋겠다. 마음이 뭐죠? 네? 뭐라고요? 답이 안 나온다. 어. 응? 맞아요. 고권사님 맞는 것 같아요. 뭐라고요? 중심이요? 맞았어요. 중심이에요. 어. 고권사님 오늘 우리 영광교회를 구했어요. 어. 여러분, 마음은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에 그것들을 재버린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중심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중심이 바뀐다. 중심이 바뀌었다는 것은 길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길이 달라지고 방향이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그들의 삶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율법을 가지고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니까, 율법을 돌에 새겨놓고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니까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야, 돌판에 새기지 말고 마음에 새기라 그러죠. 마음에. 어. 중심에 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생각이 바뀌게 되는 거죠. 제가 지난 주일날도 그랬잖아요. 그 의지, 믿음의 의지가 생기게 되는 거죠. 마음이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다. 자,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구 절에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무엇을 택하라? 생명을 택하고 라고 말해요. 생명을 택하고. 택하라 이거예요. 택하라. 앞에 두시고, 앞에 두시고 우리의 마음이 무엇이 들어있는가가 어떤 것을 택할지를 결정하겠죠. 아브라함이 말이죠. 롯과 헤어질 때, 롯과 헤어질 때에 롯은 무엇을 봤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아름다움을 봤어요. 아, 에덴 동산처럼 너무나 아름답다. 저기에 가면 먹을 것이 많겠고, 저기에 가면 풍부한 물이 있을 것이고, 저기에 가면 살 환경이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롯은 갔지만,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약속한 게 있었잖아요. 나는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 거다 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그 좌가 어디예요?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이란 말이죠. 현실에 보면 척박하거든요. 볼 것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나안을 선택하는, 왜 선택을 하죠? 마음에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그 믿음을 주신 거고, 그 마음을 주신 거고, 말씀을 주신 거죠. 그래서 이것을 택할, 택할 힘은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십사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해요. 네 마음에 있은 즉, 이 말씀이 네 마음에 있은 즉 네가 생명을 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들이 이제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나는 오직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사랑은 선택이고요. 선택한 사람은 그 선택한 사람에게 충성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감히 선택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도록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마음으로 결정했다면 우리가 그분 앞에 충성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미스바로 그들을 불러냈어요. 미스바. 이 미스바는 미즈페라고, 미즈페. 미즈페는 뭐냐면 고대하다. 고대하다. 그래서 이들이 모여서 이 사무엘이 강력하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미스바에 모여라, 물을 기어다, 부어라, 금식하라 라고 말해요. 이 모든 것. 그런데 이들은 하나도 빼놓지 않고 사무엘이 말하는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모였어요. 미스바로 모였어요. 그리고는 거기에 여호와의 제단 앞에 갖다 물을 부었어요. 그리고는 금식했어요. 그리고 회개했어요. 이게 어떤 그림처럼 보이십니까? 이게 사사, 사사시대의 사이클이잖아요. 뭐예요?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면 사람들이 그 다음에 뭐를 하죠? 죄를 짓죠. 죄를 짓고 나면 뭐를 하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주변의 나라를 일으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시죠. 그러면 다 죽을 지경 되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하나님 다시 살려주세요 그런단 말이에요. 살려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누굴 보내줘요? 사사를 보내주셔서 그 사사를 통해 다시 태평성대를 가져오게 하고, 태평성대가 가져오면 다시 뭐하죠? 또 죄를 짓고, 죄를 지면 다시 이웃나라로 또 치게 하시고, 치면 울면서 살려달라고 또 그러면 다시 사사를 세우시고. 지금 거기 지금 이 단계예요. 이들이 회개를 하는 거예요. 갖다 물을 붓고 물을 붓고, 하나님, 이 생명의 근원인 이 물을 주께 붓습니다. 내가 내가 이렇게 죽은 것입니다. 내가 금식 먹는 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내 생명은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와서 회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듣지 않으시겠어요?
이들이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는 것과 죽는 것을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기도할 때 어떻게 됐겠어요? 이때 나타난 게 뭐냐면 블레셋이었어요. 하나님의 응답은 블레셋이었어요. 자, 똑같은 상황이었죠? 엘리 제사장 때도 마찬가지 블레셋이 나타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블레셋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블레셋이 나타났는데 오히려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해, 기도해달라고 사무엘에게 요구를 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때 이 사무엘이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고, 자, 뭐라고요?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자, 오늘 본문을 봅시다. 자, 십이 절, 아, 십 절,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자, 이스라엘 앞에 어떻게 됐어요? 패하였다. 자, 하늘로부터 우레가 과당탕 쳤어요. 왜 쳤어요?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자, 법궤를 들고 나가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믿으면서 법궤를 들고 나가도 아무런 답이 없었던 첫 번째 에벤에셀과 달리 두 번째 에벤에셀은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천둥을 치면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그들을 두렵게 하고 그들을 패하게 만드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승리를 기념한 돌이 에벤에셀이었습니다. 그들이 쫓아가면서 그들을 끝까지 물리치고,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에벤에셀이 무슨 뜻, 뜻이에요? 여기까지 도우셨다. 원래는 도움의 돌 이런 뜻이에요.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 이런 뜻이에요. 원래 히브리어로는 도움의 돌. 근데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런 이미지를 말씀해 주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여기까지 도왔다. 그러니까 첫 번째 에벤에셀은 패배의 상징이라면 두 번째 에벤에셀은 승리의 상징이에요. 완전히 엇갈리죠. 이름은 똑같은데 말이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작년에도 드리며 오늘 올해도 우리가 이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엘리 제사장과 동반된 마음으로 아무런 감동도 없이 아무런 주에 대한 사모함 없이 이 자리에 와서 그저 앉은 자리, 내가 여기 오늘 첫날이니까 이거 안 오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와서 앉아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와 있는 이런 상태일 수도 있고, 에벤에셀의 두 번째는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무엇이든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제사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그런 새로운 준비가 되어 있는 새 시대가 열려있는 그런 에벤에셀의 은혜가 있는 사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인가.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변함없는 사람 좋을 수 있습니다. 변함없는 태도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새로운 사람을 세우고 새로운 마음을 갖게 하시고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시는 이 새로운 시간의 에벤에셀에 우리도 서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손으로 그들을 붙들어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뭐라고요? 여호와의 손. 여호와의 손으로 붙들어 주셨다. 여호와의 손은 징계의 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까부는 자들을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뭉개버리실 때 여호와의 손이 나타나는 거예요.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당신이 구원하실 자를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실 때에 여호와의 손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여호와의 손이 필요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흔들리는 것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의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제멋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길을 붙잡아 주시고 거짓되고 부패한 우리의 이 마음들을 붙들어 주시는 주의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영광교회라는 동일한 공간에 우리가 작년과 다른 올해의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내게 준비하시는 내 마음은 어떤 것일까? 여러분, 작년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계셨어요? 어디에 계셨죠? 여기, 이 자리. 여러분, 작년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기억 안 나죠? 안 날 거예요. 올해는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자, 여러분, 올해 내가 아무 준비 없이 왔다면 회개하셔야 돼요.
새로운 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회개하라는 사인입니다. 하나님은 새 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는데 그 새 것을 받을 새 부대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 그것이 회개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조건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떠한 마음이든지 정말 하나님께 깊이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아픔도 있어야 돼요. 이 아픔을 알아야 다시 돌아갈 마음이 들죠. 근데 돌아갈 마음이 안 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괜찮, 괜찮을까요? 지금 여러분 괜찮으세요? 충분히 괜찮으십니까? 여호와께로 돌아가야죠. 그럼 여러분들이 버려야 될 건 뭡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버려야 될 건 뭐예요? 여러분의 삶에 지금 버려야 될 건 뭡니까? 여러분, 말라기 선지자는 돌아가라 할 때에 돌아가기 위해서 뭘 하라고 그랬어요? 십일조를 드리라고 그러잖아요. 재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확신하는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뭘 돌아가라고 그랬어요? 뭘 돌아가라고 그랬어요? 네가, 네가 중심에 두고 있는 그 거짓된 것을 버리는 것으로부터 돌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께로 돌아가는 첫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참된 가치를 마음에 담고 돌아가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올해 여러분들에게 준비하신 아름다운 계획이 있습니다. 준비하신 아름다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도 전혀 반응 없는 우리 성도들의 <coughs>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준비하신 아름다운 계획이 있습니다. 예, 옆구리가 한번 찔리니까 약간 좀 나오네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준비하신 아름다운 계획을 여러분은 어떻게 맞이하겠습니까? 예, 어차피 시간 가면 다 그 시간에 만나게 돼 있는 일일 텐데 뭐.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한나는 기도하여 아이를 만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새 일을 열어가시고요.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새 것을 만나게 하시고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새로운 방향을 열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천이십 년도 내게 어떤 것을 하나님 준비케 하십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우셨다. 여러분, 이 도움의 돌이 여러분 영광교회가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여러분을 다시 한번 격려하고 일으켜 세우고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하는 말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광교회 이 시간에 함께한 성도들에게 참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 에벤에셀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반복되는 자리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헛된 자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그리고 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지 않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통하여 그저 법궤만 있으면 내가 다 승리할 수 있다는 거짓됨에 속아 패배하고 멸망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잘 먹고 잘 살려는 성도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헌신과 섬김을 바라보며 나도 주님을 따라 빛과 소금처럼 이 세상에 살아내려는 믿음의 마음을 갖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시작이 우리에게 이제 펼쳐지게 될 터인데, 하나님, 각자에게 주어진 그 미래를 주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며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